네, 안녕하세요. <laughs> 진리를 전도하는 <laughs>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대상이 어떤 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네. 율법에 속해서 종교 활동을 하는데 날마다 제사를 드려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얘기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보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왜 성경에 의지하지 않고 왜 자꾸만 보았다는 거나 사람들의 말이나 또는 누가 막 주장하는 말, 주장하는 사람들 많아요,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을 믿어요? 그런 사람을 따라갑니까? 그게 죽음의 길인데도 마치 이 피리를 불고 그 떼들을 모아서 결국 죽음의 낭떠러지로 몰고 가는 그런 피리 부는 사람, 한마디로 거짓이에요, 거짓. 그런 사람을 여러분들이 따라가고 있다고요. 참, 그 잇사갈이라는 지파는 다른 12지파 중에 다른 11지파와 다른 것이, 묘하게도 하나님이 잇사갈에게는 시대를 분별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분별할 줄 아는 그런 은사를 가지고 있는 잇사갈이었어요. 그런데 잇사갈 지파가 아니면 심지어는 여호수아까지도 가나안 땅에 가서 속죠. 어떤 자들이 가나안 땅에 막 족속들을 멸한다 그러니까 무서워서 그 족속이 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막 오래된 지역에서부터 온 것처럼 곰팡이가 쓴 떡, 그 다음에 곰팡이가 쓴 걸 가지고 와서 그 사람들한테 얘기 약조를 하죠. 제발 우리를 멸하지 말아달라고. 그러기 위해서 아주 먼 곳에서 왔다고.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먼 곳에서 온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 근처에서 왔잖아요. 그런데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떡이 곰팡이 쓸고 옷이 낡고 신발은 닳았어, 이런 겉모양을 보고 여호수아가 약조를 합니다. 근데 워낙 약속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 종족을 멸하지 못해요. 나중에 지금 제 기억으로는 그 종족이 얼마나 큰 말썽을 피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하나님이 질책을 하시죠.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꾸만 요즘 최근 유튜브에 무슨 사후체험이니 <laughs> 어떤 분이 게시물로 그걸 썼더라고. 뭐라고 그러더라? 뭐 사후체험에서 뭐 그렇게 얘기했대. 아니, 이 디지털 목자 최정현이라는 사람이 지금까지 거의 6년 이상 영상을 찍어서 계속 올렸어요. 물론 그 영상들이 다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건 뭐 아니시겠죠. 그렇지만 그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저라고 하는 사람, 여기 지금 뭐 나이 먹은 저 늙은 그 최정현이라는 저 디지털 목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저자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이야기 이런 것들을 모든 유튜브에 나와 있는 뭐 이제 저보다 훨씬 많은 걸 깨달아서 저도 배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슨 뭐 사후 체험? 그게 ND라고 그래요. 지금은 그게 뭐 사후 무슨 체험 이렇게 얘기하는데 Near Death Experience, 죽음 근처에 가가지고 죽었다가 다시 온 사람의 경험, NDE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그거를 믿고 제가 말씀으로 이렇게 풀어드리는 걸 안 믿어요? 근데 왜 안 믿냐면 제가 한 얘기를 못 알아듣기 때문에 그래요. 못 알아들으니까 그 밭이, 여러분이라는 밭이, 대부분의 밭들은 훌륭한데 여러분의 어떤 밭들은 그 밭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야, 이거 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고 뭐 저를 뭐 욕까지는 안 하지만 이제 저에 대해서 뭐 이렇게 생각을 혼자 하시죠. 아, 저건 뭐 그냥 여러 이야기 중에 하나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건 본인이 생각한 대로 그 길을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어떡하겠어요. 뭐 이제 여기서도 뭐 좀 제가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제가 여기 위에 이제 타이틀로 뭐라고 썼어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만 믿음을 주신다 그랬어요. 지가 믿음을 얻는 게 아니, 지가 믿음을 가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 기독교의 가장 멸망할 소리가 뭐냐면 믿어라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명령을 받은 자가 아, 이제 믿어야지 그러면 믿어집니까? 그 믿음이 바로 저주받을 믿음, 거짓 믿음, 망할 믿음이에요. 믿음은 주시는 겁니다. 무엇으로 주시죠? 저기 썼죠? 그리스도의 말씀. 그런데 헬라어를 아셔야 돼. 모르면 한글 성경만 가지고 그 빌어먹을 한글 성경에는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 지멋대로 로고스도 말씀, 레마도 말씀, 다른 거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입으로 말씀하신 건데 내게 그 말씀이 레마가 되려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심령에 말씀을 주셔야 돼요. 그게 레마야. 그 레마가 아닌 것 가지고 믿음을 못 받습니다. 저 레마가 생명이요 영이요 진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은 적이 없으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뭐 그리스도라는 실체, 영적 실체를 내가 알아요? 아, 그리스도가 여기 계시고 네, 제 마음에 왼편 저 가운데 보좌를 들고 앉아 계세요. 이렇게 알아요? 택도 없는 소리하고 앉았어. 그리스도의 레마, 저 말씀, 복음의 말씀, 그 3년 반 동안 유월절에 시작해서부터 유월절 돌아가실 때까지 다니면서 주신 말씀, 비유로 주신 말씀이 비유로 풀려야, 그 마음에서 풀려야 비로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맨날 비유라고 뭐 여러분들 뭐 저도 과거에 그랬습니다만 비유를 읽으면 그냥 비유인가 보다 그러지 뭘 그 의미를 압니까? 억지로 누가 풀어주면, 가짜가 풀어주면 가짜식으로 이해하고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 마음 안에 거짓 복음, 거짓 영, 다른 복음이 꽉 차 있어요. 그래놓고 그게 맞는 줄 알아요. 그거 왜 맞느냐고 물으면, 아, 저 인간 저 목사가 그렇게 얘기했다. 그 목사가 하나님이냐? 정신없는 소리를 하고 앉았어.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레마로 오면 이 레마로 왔다고 하는 거는 성령이 기름 부음으로 가르치시고 풀어주신다는 말이에요. 로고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이데아, 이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들었더니 알아? 예수 그리스도의 레마의 말씀으로 얻은 믿음으로 빛처럼 비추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로고스를 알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그 말씀이 없이 무슨 믿음이 어쩌고 뭐 아는 게 어쩌고 뭐 천국이 어쩌고 구원이 어쩌고 그래? 가짜야. 자, 오늘 몇 가지 이제 여러분들 그 Near Death Experience라고 하는 NDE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좀 캡처를 해놨는데 보면서 미련한 소리 하지 말라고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녀에게 보여주셨다. 뭘? 네피림에 대한 끔찍한 진실을. 이거 돈벌이 하려고 이 매일 예수 묵상이라는 이 가짜가 이 짓 하는 거예요. 그 여성이 사망 후 예수님이 이 여자가 어떤 사람인데 예수님이 만나? 만약에 천사를 만났다? 또는 그 속 안에서 뭐 마귀를 만났다 그러면 이해가 돼. 예수님이 뭔데 이 여자를 만나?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 믿어서 천국에 이 여자가 천국이 아니라 그 성 바깥이라도 갈 수 있는 자라도 예수님이 안 만나요. 그녀에게 네피림에 관한 충격적 진실을 보여주셨대요. 지 혼자 이제 어디서 네피림 하는 거 주워 듣고선 이 인간이 가서 네피림 사람들이 관심이 많으니까 아유, 여기 임사체험이라고 써있네. 뭘 충격적 진실이야? 성경에 나와 있는 것 이외에 무슨 진실이 있어? 얘가 얘기하는 이게 이 대언이 이 예수가 말씀하셨다면 그 예수가 진짜 성경에 모든 거 허락한 예수야? 마귀지? 택도 없는 소리를 자꾸만 해. 아이씨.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너한테 왜 보여주셔? 긴급 내가 죽었다가 깨어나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재림전 마지막 내세의 비전. 하여튼 아유 좀 심하게 얘기할게요. 뒤졌다 산 놈이 무지하게 많아. 한 100만 명쯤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하나님이 그 생명을 앗아갈 때는 끝난 거야. 뭐 내가 거의 죽음 직전에 임사체험이라고 그러잖아. 죽음 직전에 뭘 봤다 그래도 믿을까 말까인데 뭐? 죽었다 깨어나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여주셔. 뭘 보여주셔? 성경에 써있는 것 이상 뭐가 나와? 아우, 저런 가짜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천사는 당신이 생각하는 모습이 아니다. 뭐 아니야? 말도 안 돼. 그거 알아서 뭐 할래? 그래, 천사가 사람같이 생겼다. 천사가 날개가 달렸다 안 달렸다. 그게 뭐가 중요해? 가짜들. 사망 후 수호천사들이 매일 우리가 매일 어떻게 우리가 보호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는지 <laughs> 봄 임사체험 증언.
네가 얘기 안 해도 수호천사가 우리를 보호한다고 하는 말이 히브리서에 나와. 이거 구태여 들어서 뭐 할래요? 그 임사체험 좋아하시는 분 이거 들어서 뭐 할 거야? 참 정신없는 사람들이 많아. 이거 다 흥미로 듣고 흥미로 천국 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누가 휴거될지 그리고 누가 휴거되지 않을지 말씀하셨어요. 이 가짜들, 이거 매일 예수 묵상 이거 가짜. 휴거되는 건 아들들만 휴거돼. 그러면 아, 나는 아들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휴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그게 아들이야? 아들은요, 그 마음 안에 말씀이 저 레마가 빛처럼 비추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통해 밝혀주시기 때문에 네가 알다 얼다 이거 가지고 안 들어도 다 알 수 있어. 말도 안 돼. 돈벌이 하려고. 요거 이렇게 해서, 아이고, 가서 구독자가 몇 명이야? 가지고 돈이 아직 안 들라나? 아이고, 이 가짜야. 정신없는 소리 하고 있어. 저는 지옥에서 로버트 교황 레오 14세를 봤습니다. 2년 후면 세상의 종말과 교회의 종말이 올 것입니다. 저는 로버트고요. 로버트 교황 레오 14세 아마 요번에 된 사람이 모양이지. 지옥에서 보았대요. 야, 이 인간아, 현재 있는 교황이 훗날 지옥에 갈지 안 갈지 그래서 점쟁이 점을 치니? 이따 걸 들어. 정신 차리세요. 이게 매일의 예수 묵상이 가짜로 거짓말로 만든 거. 이런 걸 정신 차리세요. 이런 말들을 성경보다 더 믿어? 사망합니다. 간증, 임사체험이야 또. 7월부터 시작될 끔찍한 미래. 아휴, 6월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늦는데 돈벌이 하려고 아주 눈이 벌겠어. 임사체험, 간증 메시지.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이 세상의 종말을 예언하시니 가짜야? NDE라고 그러죠? Near Death Experience. 임사체험, 사후세계, 근사체험. 네가 무슨 이 여자 이거 그냥 어디서 하나 따와가지고 만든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저는 하나도 안 듣습니다. 이거 들어서 뭐 할래요? 예수님, 이것이 가장 나쁜 죄입니다. <laughs> 아니, 뭐 더 나쁜 죄가 있고 안 나쁜 죄가 있어? 이거 어디서 주워 들은 거냐면 죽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죽지 않는 죄 한 100만 개 져도 안 죽는다고 생각해요. 그건 그 얘기가 아니야. 어떤 죄들은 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죽지 않는다는 뜻이야. 이 가짜야. 매일 예수 목사 가짜들. 하여튼 이런 거를 무수하게 쏟아내면서요. 여기 또 들은 인간 수준 봐. 3,700명이나 들었어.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이 짓 하고 나중에 깨어보면 지옥이거든. 깨어보면이 아니지. 깨어서 갈 때 보니까 지옥으로 걸어가고 있거든. 울고불고 이제 하면서 왜 내게는 <laughs> 왜 내게느냐. 네가 가짜기 때문에 그렇지. 자, 이제 이것과는 관계가 없는데 제가 보니까 좀 문제가 있는 영상 타이틀이 있길래 봤습니다. 10번이고 다시 들어보세요. 요 태초에라는 거. 이거 사기꾼이에요. 25만 원이나 돼. 돈벌이 좀 되겠는데? 구원을 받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담았대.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거나 하나님이 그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친 자들이면 부활이 일어난 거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 써 있어요. 근데 여기 보세요.
하나님의 성령을 한순간에 받게 됩니다. 네가 봐도 성령이 받아야지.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오, 이런 거요. 듣지 마세요. 아, 뭐 듣고 싶으면 들으세요. 자기 수준만큼 듣는 거니까. 그럼 이 안에 뭐 말씀들이 들어있겠지. 그거 듣겠다 그러면 들으세요. 그런데 벌써 타이틀을 이렇게 썼다는 얘기는 이분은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그 안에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더 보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예요. 그래서 뭐가 나와요? 영을 분별하라 그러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영들을 분별하라. 영을 분별하라. 어떻게 분별합니까? 말씀이 있어야 분별을 하지. 어떻게 분별해? 이렇게 보니까 그 영이라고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데 그 안에 있는 영이 저 사람 코에 코털이 이렇게 삐져나온 걸로 봐서 그 영은 가짜일 거야 이렇게 해요. 이거는 말로 백날 해도 어느 정도 예를 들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 안에 있어서 어느 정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모르지만 대부분은 영 분별하는 거 말로 해가지고 알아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해하겠어요? 이 near death experience라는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걸 이해가 됩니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다. 이거 잘못하면은요, 그거 듣고 몰라 이제 재미로 듣는 사람도 있을런지 모르지만 무엇이든지 듣는 말을 조심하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꾸만 듣잖아요. 어느 교회 가지고 자꾸만 이상한 소리를 끊임없이 듣잖아요. 그러면 그 들은 것이 그의 구습이요 세뇌 되다시피 돼갖고 맞는 줄 알아요. 옳은 줄 알아요. 항상 누가 말하든 제가 말하든 뭐 저 비슷한 게 말하든 또는 진짜 훌륭한 분이 말하든 딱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지를 항상 비춰보고 문제가 있으면 question을 품고 필요하면 질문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내 수준이 안 되는데 그냥 에이 저 사람 맞겠지 그러고 믿어요? 큰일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러한 것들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에서 찾아놓은 걸 보고 말을 하겠습니다. 자, 죽었다 살았다는 자들, 죽었다 살았어. 그래서 임사체험. 이건 무의미해요. 의미가 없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누가 죽었다 살았더니 바뀌었다? 안 바뀌어요. 누가복음 16장 31절입니다. 요거 거지 나사로와 부자에 관한 비유에서 나와요. 그 아브라함이 말하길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살아서 현재 말씀으로 되어 있는 이때만 해도 구약때니까 모세가 토라를 통해서 선지자들이 선지서를 통해서 시편을 통해서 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가 살아난다 할지라도, 여기 보세요. Though one rose from the dead, 죽은 자로부터 일어나졌다 손 치더라도, 여기 중요한 게 neither will입니다. They will. 절대, 결코. 이 will은 반드시 be persuaded. 그걸로 인해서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그래야지 하는 사람이 없도다 그러는 거예요. 뭘 죽었다 살아나고 뭐 앤디가 와서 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거 듣고 믿어졌어요? 믿어졌으면 그냥 가십시오. 내가 볼 때는 그분은 이제 그 길로 살다가 나중에 최종적으로 자기가 죽어보면 알아요 그러고 죽고 한번 점검해 보세요. 막연하게 거짓. 그러니까 이 거짓 복음과 사란 마귀의 장난질은 특징이 뭐냐면 그런가? 이거예요. 이 그런가라고 하는 요 행동 자체를 미혹. 요 미자라는 건 안개 같다, 안개 미자에 혹, 모른다는 뜻이에요. 방황한다는 뜻이에요. 유혹, 이끌려서 속아가지고. 아니 하나님이 미혹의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명확합니다. 여러분 안에 화평과 평강과 확신으로 그 말씀을 주시는 분이에요. 당신이 왜 그걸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못 깨닫느냐? 당신은 미혹되는 마음, 어두운 마음이 있기 때문이야. 하나님의 일을 명확하게 분별하세요. 자, 씨 뿌리는 비유로 봅시다. 씨 뿌리는 비유를 배우라 그러면서 씨 뿌리는 비유를 듭니다. 여기 보면 요 씨 뿌리는 비유, 씨를 뿌린다. 시드, 천국의 복음이에요. 천국의 말씀을 듣고, 여기 천국의 말씀입니다. The word of the kingdom. 왕국의 말씀이에요. 왕국의 말씀. 여기 보면 요건 λόγον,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τῆς βασιλείας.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 나라에 관한 로고스, 하나님의 뜻을 여기요. ἀκούοντες. 네가 듣는 거야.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네가 가서 귀 이렇게 벌려가지고 들어야지가 아니라. 그런데 깨닫질 못해. 요게 하루파조라는 거예요. 옛날에 하루파조라는 뭐 이상한 유튜브가 하나 있었어. 뭐 이름이 하루파조야. 하루파조는 못 깨닫는다, 엉망진창이다, 버렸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 닉네임이 하루파조야. 깨닫지 못할 때는 여기 하루파조, carry off, 그걸 가지고 가지 않고 take away, 버리는 자, catch up into heaven. 여기 보면 perhaps attack, 공격받는 자들. 이렇게 깨닫지 못할 때는 누가 깨닫게 합니까? 이 말씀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빛을 비추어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고침받지 못하라고. 한마디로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으면 안 들려. 못 깨달아. 그러면 들었어. 근데 말씀을 들었어. 여기 ἀκούοντες 말씀을 들었어. 근데 깨달은 눈빛이 아니야. 즉시 악한 자가 와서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아 버린대잖아요. 마음에 뿌린 것을 악한 자가 와서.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 이렇게 전도해 보면요, 마음의 말씀이 들어가. 그런데 곧바로 마귀가 장난질 하려고 대번 그 속 안에 있는 악령이 나타납니다. 뭐 제 착각일 수 있어요. 제 환상에 기도할 때 나타나는 모습으로 나타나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고개를 흔들고 막 심지어는 저한테 머리를 딱 내밀고 막 이래요. 그 환상 속에서는.
제가 쫓죠. 이 더러운 원수마귀 사탄의 졸개야 떠나가라! 그러면 그게 떠나가지 않고 개겨. 그런데 막 엎어지면서 고통받는 게 보여요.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을 들어도요, 길가, 여기 길가밭이라고 그러죠. 길가에 뿌리운 자가 많은 거야. 이 길가는 특징이 뭐예요? 이놈 저놈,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런 농기구 저런 동물 무수히 지나다니는 것. 세상에 귀 기울이고 있는 자들, 그리고 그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구별할 줄 모르는 자들, 당연히 못 깨닫죠. 그래서 깨닫는 고침이 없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은혜죠. 이 씨 뿌리는 비유에서 이 길가는 그걸로 빼앗기고 끝나죠. 두 번째, 마태복음 13장 21절입니다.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그러면 이제 뿌리가 없다는 얘기는 그 말이 이렇게 심기우지 않는 거예요. 밑에 들어가서 아 그런가? 말씀은 뭔가? 레마 빛이 비추었는데 왜 기쁨이 오지? 근데 이 자는 뭐라고 돼 있냐면 20절에 보면 말씀을 듣고 잠깐 기쁨으로 받되 그러네. 오 진짜 놀랍다. 빛이 비추니까 내 마음이 놀라운데? 그러면서 잠시 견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견디다. 여기 endures, 그냥 지내는 거예요. 말씀 받은 채로. 근데 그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는 어떤 거죠? 아니 교회 다닌다는 게 그 모양이야? 당신은 교회 다니는 거 맞아? 이렇게 종교인이 핍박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가짜, 가라지가 또 핍박을 해요. 그러면 자기가 받은 말씀의 내용을 모르니까 곧바로 넘어지는 자예요. 여기 offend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offended가 뭐예요? 이 offended라는 게 이거예요. Give up his faith. 그 믿음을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유명한 거죠. σκανδαλίζω. σκανδαλίζω라는 건 죄로 들어가다 또는 믿음을 버리다, 그 자신의 신념을 다 버리다, 지내버리다 이런 거예요. To be led into sin. 죄를 짓도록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야, 너 뭐 믿는다는 인간이 야, 술 한잔 해. 술 먹는다고 뭐 하나님이 널 저거 한다는 거야? 그런 하나님 어딨나? 그러면 순식간에 그건 그런 거 같은데, 너 술 안 먹고 그러면 우리 친구 관계 끝이야. 그러면 그때 휘떡 넘어져가지고 여기요, 넘어지는 자, 포기하는 자, 죄를 짓는 자를 말하는 거. 뭐 사실 이 인간에게는 그건 고난도 아니에요. 이 고난은요, 하나님을 믿는 좋은 밭에 주시는 거예요. 살아있는 육체가 완전히 죽을 때까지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명하시면서 보내시는 거예요. 맞아요. 쓸데없는 거예요. 이게 씨 뿌리는 비유처럼 말씀이 여기 나오잖아요. 말씀을 인하여 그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되, 말씀을 듣고 바로 말씀을 들어야 돼. 그지 같은 게 말씀도 없이 무슨 이상한 거, 그거 저 귀신들 임사체험 해가지고 주는 건데, 뭐 어떤 젊은 임사체험이 뭐 하나님을 뭐 뜻을 뭐 해가지고 그래서 아휴 한심해서 그냥 지워버릴까 하다가 한마디 썼어요. 그런 거 듣지 말라고.
씨 뿌리는 비유, 재물 욕심. 요번에 이제 세 번째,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건 그런데 말씀을 들어요. 그런데 세상 염려, 여기 보면 여기 세상 염려, 여기 보면 care of this world, 이 세상의 care, care, 이게 care라는 게 세상 일에 관심을 갖는 걸 말하는 거예요. 세상 염려, care, 그거 신경 쓰는 거. And the deceitfulness of rich, rich는 재물입니다. 부자 되는 거. 부자가 되려는 deceitfulness, 유혹, 미혹. 이걸로 인해서 중요한 거 choke the word, choke the word. 여기서 여기 보세요. 요게 보면은 숨입니다. 숨. ζυμπέιγω, ζυμπέιγω, ζυμπέιγω라는 게 바로 무너지다, 목이 졸려, 숨이 막히다 그런 뜻이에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막혀버려. 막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 그리고 unfruitful. 당연히 열매가 없죠. 쭉정이가 될 가능성이 많은 것들이에요. 이때 hear the word, 여기 ὁ τὸν λόγον ἀκούων, ἀκούον이라는 건 듣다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니, 대명사. 전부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의 세상 밭에 씨를 띄울 때 말씀을 던져서 그 말씀으로 인해서 그들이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뿌리는 거죠. 정신을 못 차리고. 자, 말씀이라는 것이, 말씀은 체험적 간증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로마서 10장 17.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들음, 여기 제가 해놨죠? ἀκοής, ἀκοής 들음. And πίστις, 믿음은 들음에서 난단 말이에요. 들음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And that, 이 ἀκούει 듣는다는 건 διά through ρήματος, 중요한 얘기입니다. Χριστοῦ, 그리스도의 레마, 내 안에서 들어오셔서 그 그리스도가 내게 하신 말씀들, 그 레마가 네 마음에 있는 그거를 들을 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 그러니까 레마고 뭐고 없어. 그분이 말씀을 안 해서 그 마음 안에. 그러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네 생각이지 믿는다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답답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